다음 질문입니다. 고도가 무엇일까 고민하면서도 동시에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듭니다. 오랫동안 기다렸던 무언가를 마주했는데 상상하고 기대했던 모습이 아닐까 봐서요. 이제는 막 성인이 되어 모든 게 불안하기만 해 그런 걸까요? 이런 양가 감정이 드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일까요?
우리가 고도를 기다리고 있는데 막상 왔는데 그것이 내 기대에 만약에 못 미치고 내가 오히려 실망하면 어떨까. 불확실하고 미래도 뭔가 불안하고 어떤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청년의 질문이라서 더더욱 마음에 와 닿은 것 같습니다. 두 분 선생님 앞에서 제가 뭐라고 뭐라고 <laughs> 제가 뭐 조언을 드리겠냐만, 고도가 과연 꼭 거대하고 위대하고 훌륭하기만 해야 할까? 다시 되질문을 하는 것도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이번에 25년 키워드 보니까 아보화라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주 보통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 자체도 감사하고 축복받을 만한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.